바람이 너무 불어서 마이크가 제대로 작동될지 모르겠네요. 감은사지, 감은사지 석탑 하나는 보수 중인 것 같아요. 보니까 문화재 보전위에서 동탑 보존철이니까 동탑 서탑인가 봐요. 왜 감은사지냐면은 감은사가 있었던 흔적만 남아있는 땅이라고 감은사지. 아쉽지? 좀 복원하면 좋겠는데. 근데 또 뭐 몰라요. 올라가 보면 아마 나올 테지만 그 감은사지 터 자체가, 감은사 터 자체가 아마 바닥에 조금 기존에 깔려있는 그런 구조에 대한 흔적이 남아있을 거기 때문에 그 위를 덮어버리면은 그거를 관람객들이 볼 수도 없을 뿐더러 하여튼 연구할 때도 만지면서 보기가 힘들지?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싶어. 저쪽으로 올라갈까 싶었는데 저쪽에 표지판이 있더라고. 나는 또 이런 거 표지판 보여줘야 되잖아요. 차를 여기까지 댈 걸 그랬나? 근데 멀리서부터 찍으면서 와야지 보람이 있지. 역사 탐방, 문화관광 해설자의 집이 있지만 마대십니다. 아이 춥다. 감은사지 가람배치도. 지금 현위치고 5번이 동탑, 4번이 서탑, 그리고 6번 중문터. 중문 아까 전에 절로 올라가면 중문이 있었던 터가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7번 용연. 아마 여기는 뭐 저기 그 연못을 해놨었나 본데 왜 용연인지 알 것 같네요. 문무왕이 용이 돼가지고 들어올 때 머무는 곳쯤 된다 생각하면 되겠죠? 이무기가 보통 연못이나 어딘가 좋은 물가에 좋은 터에서 열심히 길을 갈고 닦아가지고 거기 있는 기운들을 인삼처럼 싹 빨아들여서 승천하면 이제 용이 되잖아요. 3번은 금강터라고 하고요. 아, 금당터. 그러니까 여기가 금당이란 거네. Main worship hall이라고 하니까 여기서 주로 기도를 드렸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 2번은 회랑터. 아, 회랑 이거 통로란 뜻이에요. 통로. 아, 예를 들면은 국악 중에서도 뭐 영산회랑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같은 곡을 도돌이표 하듯이 반복하는 경향이 있어서 회랑이 아닌가 싶고, 내가 아는 회랑은 이거 영어가 corridor? Corridor? 이거 자체가 통로를 말할 텐데, 그런 통로를 말하는데, 주로 저 뭐지? 스페인 제일 밑에 있는 지브롤터 해협, 그런 걸 회랑이라고 부릅니다. 그 조그만 곳만 통과하면 되는 그런 걸 회랑. 여기 사진도 있네. 마침 위에서 찍은 강당터 1번. 뭐 강당이니까 그냥, 아, 이거 딱 나와있네요. Lecture, 강의하는 곳이었다. 기도하는 곳이고 강의하는 곳이었다. 그 이외에도 회랑이라고 여러분이 생각할 만한 역사적인 기록은 저기 스파르타, This is Sparta 할 때 길목 막아가지고 저기 페르시아 군대가 못 지나가게 하던 곳 있잖아요. 300명이 300 맞죠? 그런 좁은 길목을 회랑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로 치면 임진왜란 때 저기 문경새재 넘어가는 길이 회랑인 셈이죠. 거기서 못 막았지. 그 카더라 그래. 보니까 어쨌든 전부 징집병이니까 다수는. 그 다음에 주력이 북방에서 신립이 여기진족 토벌할 때 쓰던 기병대인데, 징집병들은 죄다 도망갈 생각밖에 안 하니까 걔들 데리고서 싸우는 게 힘들어가지고 이랬다더라 저랬다더라 했는데, 그래도 밑에서 막는 게 나았지. 결국에 졌으니까. 감은사 이제 잠깐만요. 글자 다 보이죠? 동해에서 경주로 들어가는 가장 빠른 길. 왜구의 침략을 막고자 이곳에 절간을 창건하였고, 아마 이쪽에서도 상륙을 해가지고 산 넘어오는 왜구들이 있었나 보죠. 아마 신문왕 때 문무왕 아들이 신문왕 같아요. 금당, 강당, 중문이 한 문으로 한 줄로 돼 있다. 아까 전에 봤죠? 한 줄로 쭉 돼 있는 거. 금당 앞에 쌍탑이 있고, 쌍탑이 동탑, 서탑. 건물들을 회랑으로 두른 통일신라의 전형적인 가람 배치. 아, 이런 걸 가람 배치라고 부르는구나. 서원도 특정한 배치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신라시대 절간들은 대체로 이런 배치를 가지고 있는 거를 어디 갔지? <laughs> 가람 배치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 금당 밑에는 배수시설이 있어요. 동해에 용이된 문망에 다룰 수 있도록 돼 있다. 여기 아까 전에 보여줬던 거 있잖아요. 보면 뭐 이런 걸 배수시설 아닌가 싶은데 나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배수시설이 있대요. 명복을 빌기 위해서 원찰, 호국사찰, 성전이 설치되었던 사찰이지만, 여기서 성전은 우리가 아는 솔로몬 성전 이런 게 아니라 신라시대의 왕실의 사원을 관리하던 관청이 성전이라 하네요. 호국사찰은 그런 나라, 그러니까 이 아까 전에 <laughs> 왜구를 퇴치하는 그런 기도를 하는 용도니까 호국사찰인 것 같고, 원찰 대강 봤습니다. 영어는 안 볼게요. 경주 여행 만화도 보고 싶지만 촬영 시간이 길어지죠? 얼마나 떠들었나 지금 벌써 6분 떠들었네. 자, 나무 동탑 서탑 지금 가봅시다. 나 이런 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더라. 그냥 느끼기로는 여기 투명한 게 적외선이 있어서 지나갈 때마다 지나간 사람 숫자를 체크해준다 이거 아닌가 싶긴 했는데 정확하게 모르겠어. 근데 나가는 길은 그러면은 나가는 건지 들어가는 건지 구분이 가능한가 싶어가지고. 저기는 다른 분들이 이미 보고 계셔서 안으로 가서 봅시다. 아다, 이 회랑터, 아까 전에 말했던 그 회랑이죠? 그러니까 이쪽이 원래 통로였단 뜻이에요. 저쪽 끝에도 통로가 있을 거고. 이 나무 진짜 예쁘다. 그래서 이쪽으로 회랑을 따라 쭉 가면은 저쪽에 강당이 있었다는 거죠. 들어가지 말라고 일부러 이렇게 통로를 해놨으니까 이쪽에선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밟고 다니면은 어쨌든 간에 훼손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출입금지라 딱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얘는 볼 수 있게 됐네. 요도 들어가지 말라고 돼 있잖아요. 보면은 사실 비를 맞는다는 것 자체가 문화재 보존에 좋지는 않아가지고 산성비가 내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래서 보통은 보존을 오래 하겠다면 이 위에 유리를 덮고 그런 식으로 하기도 하는데, 대표적으로 안압지 같은 경우가 그랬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아, 포석정이 그랬지. 포석정. 포석정 들어가 보면요 유리로 덮어놨어요. 옛날에 내가 그 어린이 때 학교에서 소풍 갔을 때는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건 아마 그러니까 신라 때부터 있던 구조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상태일 거예요. 원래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덮여 있어서 그 위에 건축물을 쌓지 않았나 싶은데, 이쪽에 있는 돌덩어리들은 대체로 뭐 보존이 못 되고 어디론가 사라진 건겠지. 일부러 복원시킬 필요도 없을 거고 지금은. 괜히 깔아서 엎어놔봤자 좋을 거 없으니까. 여기 이거 하나하나가 돌땅 기둥돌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크다. 커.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가 금당이고 기도 드리는 곳이고 저쪽이 강당이고 여기는 내려가도 된다고 돼 있으니까 가도 되나 보네. 근데 아, 강당터 돼 있는데 내려가도 되네요. 가도 되는 거구나. 저희 강당터에도 보니까 돌덩어리가 보이거든요. 기둥돌이겠죠 아마 전부. 카메라 잡혔나 모르겠네. 아, 있네. 이거 봐요. 이거 기둥돌이겠죠 이게 아마. 아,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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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돌.
다른 걸 떠나가지고 절 위치가 괜찮은 게 풍경이 탁 트여 있잖아요. 보면은 여기서 기도드리고 이 넓은 토지를 딱 보면은 좀 마음이 뚫리고 괜찮겠죠? 신문왕 입장에서도 와가지고 한 번씩 불공 드리고 하면은 아빠 생각도 나고 해가지고 좋을 거고. 이 배수로 흔적이지 않나 싶어. 이게 보니까 요거 아님 말고. 근데 배수로 흔적 맞는 것 같아요. 딱 보면 물 흐르기 좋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론상으로 자기들이 만든 구조 자체는 이 배수로를 통해서 용이 들어갔다 나갔다 한다, 이런 흔적이다 생각해도 좋을 것 같고. 이게 중문 터지 싶어. 일부러 들어가지 말라고 담장 쳐놨네. 터 훼손시키지 말라고. 아닌가, 이쪽이 중문일 텐데. 이거 뭐지 그럼? <laughs> 하여튼 아이고, 여자는 역시 긴 머리가 어울려. <laughs> 단발머리도 좋아합니다. 저기 그 뭐지? 초등학교 6학년 때 좋아했던 소영이가 졸업 사진에 딱 웃으면서 단발을 돼 있는데 그 사진 진짜 예쁘게 잘 찍혔거든요. 걔는 그거 진짜 인생 사진이다. 노을이랑 아마 팔짱 끼고 이렇게 딱 같이 앉아서 찍었던 것 같은데 예쁘게 잘 찍어놔가지고 참 많이 좋아했었는데 <laughs> 하나도 못 가까워졌지. 지가 내 그 뭐지? 저거 쓴 거, 독후감 쓴 거, 털복에 토지 읽은 거 독후감 쓴 거랑 막 그런 거 조금 보면서 그때 말 시켰을 때 말고 한 번도 말 안 시켜줬어. 내가 시킬 줄 알아야 되는데 할 줄 몰랐지. 동서 3층 석탑. 감은사지 금당터 앞에 있는 쌍탑이다. 신라 쌍탑 가람 배치 첫 사례. 이후로는 이런 탑이 많이 나왔나 봐요. 불국사가 나중에 나왔나 그러면은? 불국사에도 저기 다보탑, 석가탑 둘 있잖아요. 두 탑은 조립한 방식이나 석재의 수는 같지만 동탑이 서탑에 비해 부재들이 조금씩 크다. 그러니까 부속품으로 쓰는 소재가 조금씩 더 크다는 건가 봐요. 이게 3층만 하나의 돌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여러 돌을 끼워 맞췄다. 3층은 아예 돌덩어리가 하나짜리 돌이고 나머지는 여러 돌을 한꺼번에 기둥이랑 기둥이랑 이렇게 이어 붙였나 봐요. 그러니까 쟤는 여러 돌을 합친 게 아니라 한 돌을 깎아 가지고 만들었다 이거죠. 하나는 조립식이고 하나는 깎아서 만든 거. 돌과 돌을 고정하기 위해 쇠로 만든 은장을 곳곳에 사용했다. 은장이 뭔지 나와있죠? 건설 제목에 제목을 서로 이을 때 이음매에 끼워 넣는 나비 모양의 나무 쪽을 썼구나. 나는 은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탑 꼭대기에는 머리 장식으로 받치던 네모난 받침돌과 함께 장식으로 뚫어둔 쇠기둥인 철주가 남아있다. 저게 쇠기둥이구나. 그러면은 해체해서 수리했다고 하고요. 해방 이후에 6.25 끝나고네. 두 탑 모두 3층 몸돌 윗부분이 사리장 엄구. 뭐 다보탑, 습각탑 밑에 보면 막 살이 들어있고 이런 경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외암과 내암으로 이루어져 있는 사리정치는 신라의 정교한 금성 공예품을 보여주는 것으로 판단된다. 다 봤습니다. 저쪽으로 내려가면서 영상 끝냅시다. 자, 뒤에는 숲이 잘 우거져 있는데 저쪽에 있는 건 대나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니네. 근데 대나무가, 엄마가 대나무 이쑤시개를 그렇게 칭찬하던데 실제로 좋더라고요. 한판에 있는 것도 대나무 이쑤시개인가? 모르겠네. 자, 얘는 어떻게 보수공사한다는 거지? 아, 그리고 딱 있네요. Scaffolding 이야기했죠? 이게 비계입니다. 비계. 요 위에 막 타놓고 다닐 수 있는 이거. 저게 없으면은 공사를 진행할 수가 없죠. 머릿속에 스키마를 만드는데 공사를 진행하려고 하면 뭔가 도움이 필요한데 나 혼자 있으면 아무 관념이 없으니까 탑을 쌓아 올릴 수 없지만 나를 도와주는 책과 주변의 기술자들과 내 노력이 있으면은, 내 고민이 있으면은 차근차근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겠죠. 아, 좋다. 계단 내려가는 느낌. 신라 때는 이런 계단 말고 어떤 계단을 만들어 놨을까요? 똑같이 나무 계단이었을 것 같긴 한데 아닌가? 흙을 그냥 파서 만들었을라나? 아, 여기가 용연이다. 원래는 여기 연못이 있었다 이거죠? 돌을 쌓아가지고 요런 식으로. 무안공항 사건이 참 안타까운데 결국에 지적하는 내용이 둔턱을 쌓아도 이런 식으로 쌓는 게 일반적인데 왜 벽돌로 쌓아놨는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인 거잖아요. 여기에 경사로로 받치면은 흙도 흡수력이 있어가 충격도 완화될 뿐더러 비행기도 위로 딱 기어 올라가니까 안전하게 멈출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은데 왜 벽돌로 쌓았냐 이건데 나는 모르겠어요. 나는 처음에 팀장님께 그 이야기 듣고서는 생각을 했던 게 얘는 짐승이 뛰어넘어올 수가 있잖아요. 안에 뭐 늑대는 없고 하여튼 고라니 이런 게 들어오면 공항이 난리가 나니까 담벼락 확실하게 그걸 막아주니까 그거 아닌가 싶은데, 근데 그렇지만 철조망만 해도 괜찮긴 했을 텐데.
정치적인 실책이죠, 어떤 면에서는. 그래, 이 이야기는 합시다. 윤석열이 계속 저거 뭐지? 못하게 하려고 했었다고 하대요. 보니까 국제공항으로 쓰면 안 된다고 못하게 하려고 했었는데 민주당이 그거 국제공항으로 쓰도록 뚫어준 거라고 그런 이야기 있대. 나도 팩트는 모르겠는데 인터넷 덧글인가 그런 데서 그런 이야기 했던 것 같아. 애시당초 철새 서식지에다가 공항을 짓는 거는 자살행위가 맞아요. 그거는 위치를 잡아서 좀 똑바른 데 잡았어야 되는데 땅 주인들이 로비를 했나. 알아서들 조사하겠죠. 왜 거길 선정하게 된 건지. 땅값이 제일 쌌다든지. 근데 말했죠, 전에도. 모든 토목사업에는 이권이 걸려있다고. 이를테면은 나도 이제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울산공항은 이제 KTX가 태화강역까지 들어오는 것 같으면 더 이상 쓸모가 없거든요. 제주도 갈 때 빼고는. 서울 가는 수요가 빠지면 그 공항은 그다지 효용 가치가 낮아요. 제주도 가는 사람이 많게 하겠지만 결국에는 공항 유지의 명분 중 하나가 서울에서 그래 뭐 바이어니, 그러니까 뭐 고객사죠. 사업차 내려오는 사람들이 비행기를 써야 되는 경우도 있지 않냐. 어떻게 산업도시에 공항이 없을 수가 있냐 이거인데, 논리가. KTX 타고 내려오면 되잖아요. 이제 서울에서. 필요해서 해체를 하게 되겠지만 언젠가는 이용객 숫자 문제 때문에 적자 공항이니까. 근데 그걸 해체하면은 그 주변 논밭은 이제 개발할 수 있는 입장이 돼버리거든요. 땅값이 무지막지하게 뜰 겁니다. 필요해서 하는 건데도 당연히 로비가 들어가. 의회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 당연하지. 그 과정에서 공항 입지 선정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불합리한 상향평가를 하도록 영향을 끼친 사람들이 있고 그걸 받아먹은 놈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은 이번 사건의 책임자가 맞습니다. 그건 진상규명 필요해요. 여기까지 합니다.